안녕하세요.
화학연을 대표해서 브이로그의 주인공으로 당첨되셨습니다.
아, 네.
네, 오늘 하루 어떻게 화학연구원들이 생활을 하는지 보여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사실 오늘은 딱히 특별할 게 없는 날이라서.
그럼 왜 불렀어요?
<laughs> 그러게요. 오전에는 학생들이랑 미팅하고 그거 끝나면은 어제 걸어왔던 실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고 점심 먹고 아이디어를 도출하기 위해서 논문 같은 거 좀 보고요. 그리고 요새 제안서 쓰는 게 있어서 제안서를 쓰느라 오피스에 좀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소재를 개발하고 있는데 늘어나는 소재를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flexible phone이나 그 rollable TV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자제품을 이제 드디어 돌릴 수 있게 된 거예요. 다음 단계는 늘어날 수 있게 만들어 갖고 피부에 부착하거나 아니면 입을 수 있거나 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죠. 네, 샤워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시원하죠. 안녕하세요. 촬영 중입니다. 제 방입니다. 들어오면 가장 먼저 컴퓨터를 켜지요.
이 영상을 만든 사람들 저보다 모니터를 좋아해요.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찍고 계신 건가요? 네. 아, 네. <laughs> 우선 오자마자는 어제 보내놨던 메일들의 답변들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카이스트와 서울대랑 지금 같이 연구를 기획하고 있는데, 또 뭔가를 시키네요. 아, 참 깐깐하신 분이어서 외국인인 것 같은데 Please be kind. 우선은 학생들과 미팅을 오전에 좀 하고, 그래서 그래야지 학생들이 오후에 또 실험을 하니까.
16페이지부터.
뭘 저거?
네.
뭐가 역할을 할까? 뭐가 역할을 할까? 생기는데 우선 얘가 안 들어가면 안 생기니까 얘가 역할을 해요, 분명히.
네. 네. 네.
평소에 연구원님한테 좀 불만이 있으시면.
아니요, 저희는 그런 건 없어요. 불만은 없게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자유롭고 되게 너그러우시고 되게 재밌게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부에 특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연구원님 단점 하나만 말씀해 보시죠.
단점이요? 아니, 자유로운 영혼이신 것 같다?
My way.
아, 이해할 수 없네요. 저는 항상 여기 있는데 거의 지박령처럼 있는데.
연구원이 되면 다 my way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니죠. 돈 주는 그 공무원들의.
나중에 혼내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저희 다 존댓말 쓰고 뭐 전혀 제가 혼납니다.
뭐라고 혼나시나요?
어디 가냐고. 밥 먹으러 갑니다. <laughs> 보통 돈가스 아니면은 김치찌개 이런 거 나옵니다. 너무 예뻐서 연애할 때 가끔 와요. 몰래. 아, 주말에. 아, 들어오는 거는 그냥 좀 운이라서 평소에 착한 일 많이 하고 기부도 좀 하고 <laughs> 그러면 됩니다.
분야를 연구하는 사람이 지원을 해야지 되는데 연구 업적이 가장 뛰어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딱 원하는 분야를 각 연구하신 분이 뽑히거든요. 직무에 적합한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외부에서 알 수가 없거든요. 내부 사정이라서 그냥 여러 번 지원해보고 여러 군데 지원해보고 그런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어떤 거 드시나요?
가격이 싸요. 5,000원. 제가 사실 하얀 30인의 돼지에 뽑혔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다이어트 프로그램 진행 중이라서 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데 방송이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생활이 진짜 편한데 오늘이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가장 힘든 날이네요. 네, 맥주 각입니다.
저희 때문은 아니죠?
아닙니다. 네,
저희 때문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길로 가세요.
네?
길로 어디 가세요? 이거 뭔지 압니다. 모두가 마스크를 벗을 그날을 기다리며.
화연이 예쁘니까요. 화연 좋아요. 아, 제가 셀카도 잘 안 찍는 사람인데 정말
회사 셀카잖아요.
한 3년 전에 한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하늘을 말래요. 팔았습니다. 빨리 까매져야 끝날 텐데.
뭐 하시나요?
네?
뭐 하시나요?
아, 음악 듣습니다.
뭘 듣고 계신 거예요?
아, 같이 들을까요? 1일 죽일표 준비됐죠? 리베 붕탄 칠산 플레. <laughs> 리베 붕탄 칠산 플레. 과연 좋아요.
아, 여기 아까 밖에 봤는데 연구실 같지 않았어요.
네.
막 벽에 일하시는 분들 사진도 되게 웃기게 달려있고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저기 미시오의 얼굴이 하나 박혀있는 걸 보고 되게 약간 인간적인 매력이 있는 곳이구나.
아, 네네네. 아, 이것저것 많아요. 뭐 이런 것도 만들어 놓고 저희 사진들 갖고.
야, PPL인가요? 얼마인가요?
이거 뭐 2만 원?
2만 원?
늘어났을 때도 이렇게 동작하는 거를 계속 보여줘야 돼갖고 슈퍼마리오 테마송인데 이 상태로 안 늘어났을 때랑 늘어났을 때랑 소리의 변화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전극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늘렸을 때도 그 성능의 변화 없이 사용 가능하다, 뭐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이 독립된 디바이스가 늘렸을 때도 빛의 변화가 없잖아요.
네.
그 일반적인 소재들을 이렇게 늘리면 끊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 거는 저항 변화나 이런 게 없고 굉장히 잘 늘어난 고무 같은 전극이라서 늘 이런 식으로 전자소자를 구성해도 괜찮다. 그래서 stretchable display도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공개돼도 되는 건가요?
네?
저게 공개돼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내 특허 사달라고 지금 공개하는 겁니다. <laughs> 팝니다.
<laughs>
싸게 팝니다.
원래 이쪽 박사님이 영상을 찍으셔야 되는데 지금 떠넘기셨다고 지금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떠넘긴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동안 좀 약간 비슷한 거를 좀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평소 직장 동료로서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앞에 있는데 얘기하라고요?
잠깐 나가시겠어요?
네, 저 일하고 있겠습니다.
카메라가 있어서 솔직하게 <laughs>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아, 진짜로요? 좋습니다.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전생이 어땠는지 뭐 이런 거 물어봐야 될 것 같은 약간 분위기. 저 연구원 안 오셔도 돼요. <laughs> 그냥 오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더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멋이 없나요? 사실 오늘 실험은 그렇게 어려운 위험한 실험이 아니라서 어제 돌리고 간 실험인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원래 자성을 갖고 있는 물질을 합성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검은색이거든요. 근데 검은색 물질이 지금 나오지 않아서 실패한 것 같습니다. 실패했으니까 다시 해봐야죠. 니켈 입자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니켈은 자성을 갖고 있는 입자고 요새 삼성전기에서 주로 사용하는 그 MLCC 같은 capacitor의 주요 소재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작게 만드는 게 이슈인데 저는 밝힐 수 없지만 작은 사이즈로 니켈 입자를 만드는 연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간단한 방법, 간단하잖아요. 그 간단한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끝났습니다.
혼자만.
과연 좋아요. 니켈 실험을 했는데 색깔이 좀 변했는데 그 색깔이 처음에는 파란색으로 있다가 녹색으로 변했어요. 그래서 그게 뭔지 좀 잠깐 찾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 농도별로 쭉 실험을 하거든요. 농도별로 실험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 트렌드를 파악하고 그걸 통해서 최적화를 하거나 아니면 그 원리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보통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많은 실패들을 통해서 도출되기 때문에 한 논문이 나올 때는 보통 1년 정도, 그래서 2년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각자 연구자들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좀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물성이 뭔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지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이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저 같은 사람이고, 실험을 잘하는 사람을 제가 보면은 뭔가 잘 만드는 미술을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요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를 아이디어를 얻을 때 중요한 게 되게 다양한 분야를 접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전시회도 가고 미술관도 가고 미술도 해보고 요리도 해보고 사람들이랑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해보고, 제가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영상 편집 해보실래요? 찍은 거는 박사님이 직접 셀프 편집을 하시는 걸로.
네. 돈 주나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연구의 그 매력을 말씀드릴게요. 좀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는 있는데 저는 연구는 마법 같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만들어지고 그게 처음 있었던 말이고 처음 있었던 결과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대로 세상에 새로운 게 생겨나는 그 과정이 마법 같아요. 물론 그게 어려운 과정이에요. 실패도 많이 하고 힘들기도 많이 힘든데 그래도 좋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가서 연구를 하게 된다면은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날 수 있고 같이 이겨내는 동료들과 좋은 연구 생활 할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점수? 아, 원장님. 아, 원장님 사랑합니다.
오늘 어느 때보다 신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느 때보다 힘들었기 때문이죠. 연구가 제일 쉽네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안녕 여러분.